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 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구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아무 성과 없이 끝난 시드기야 왕과의 마지막 만남 직후 시드기야 왕 제십일 년 넷째 달 아홉째 날에 예루살렘 성이 바벨론 군대에 의해 함락됩니다. 요시야 왕 여섯째부터 선포한 예레미야의 유언이 유다와 예루살렘 멸망으로 성취됩니다. 일 절에서 십 절은 예루살렘의 함락입니다. 시드기야 왕 제구 년 열째 달에 느부갓네살에 의해 포위된 예루살렘은 마침내 제십일 년 넷째 달 아홉째 날에 성벽이 뚫리고 점령당합니다. 십팔 개월의 포위로 양식이 떨어진 예루살렘은 기근으로 전투력을 상실하고 성벽을 파괴하는 바벨론 군대를 막지 못합니다. 다섯째 달 열째 날에 친위대장 느부사라단이 예루살렘에 들어와 성전과 왕궁과 모든 집을 불사릅니다. 유다왕 시드기야는 야함을 틈타 왕의 동산길을 따라 성벽 사이의 통로를 지나 도성 밖으로 탈출하여 아라바 쪽으로 피신합니다. 바벨론의 공격이 집중된 북쪽을 피해 남쪽으로 성을 빠져나갑니다. 아라바는 원래 갈릴리 호수 남단에서 아카바만 북쪽 끝에 위치한 엘랏까지 이어지는 요단 분지의 스텝 지역을 지칭하는 이름인데 여기서는 여리고 평지를 가리킵니다. 그의 시도는 성공하지 못합니다. 시드기야는 갈대아 군대의 추적 끝에 여리고 평지에서 사로잡혀 하맛 땅 립나에 있는 느부갓네살의 사령부로 끌려갑니다. 느부갓네살은 시드기야가 보는 앞에서 그의 아들들을 죽인 후에 그의 두 눈을 뽑고 사슬로 묶어 바벨론을 끌고 갑니다. 성을 점령한 갈대인들은 왕궁과 백성의 집에 불을 지르고 성벽을 허물어 버립니다. 성에 다시 사람들이 거주할 수 없게 완전히 파괴해버립니다. 특히 외부의 위협으로부터 안전을 보장해주는 성벽의 파괴가 치명적입니다. 느헤미야에 의해 성벽이 재건되기까지 예루살렘 주민은 적의 위협에 노출된 채 살아야 했습니다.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친위대장 느부사라단은 성에 남아있는 백성과 항복한 자들과 그 밖에 남은 백성을 바벨론으로 사로잡아 가지만 모든 사람이 사로잡혀 가지는 않습니다. 예루살렘과 유다의 지배계층에 속한 자들과 사회적, 경제적으로 독립된 시민들과 숭호업자들이 주로 유배를 당하고 정치적, 경제적, 사회적 낮은 지위에 있던 자들은 대부분 폐허가 된 가나안에 그대로 남겨집니다.
느부사라단의 마지막 조치가 특히 주목할 만합니다. 느부사라단은 포도원과 밭을 유다 땅에 남겨진 아무 소유가 없는 빈민들에게 나눠줍니다. 이러한 토지의 재분배는 유다의 기존 질서를 뒤흔들 수 있는 혁명적 정책입니다. 농경 사회에 속하는 유다에서 법적으로 완전한 시민은 자기 땅에서 독자적으로 농사를 짓는 자들입니다. 주류에 속했던 자들이 사로잡혀 가서 생긴 빈 공간을 주변부에 속했던 빈민들이 차지합니다. 십일 절에서 십사 절은 예레미야의 석방입니다. 시드기야의 비극을 중심으로 예루살렘의 멸망을 보고한 다음에 예레미야의 구원에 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왕과 예언자의 운명이 완전히 엇갈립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듣기는 하지만 그 말씀에 순종하지 못한 시드기야는 도주에 실패하고 바벨론 군대에 사로잡혀 모진 고초를 당하고 끝까지 여호와의 말씀을 선포하다가 유다 고관들에 의해 죽음의 문턱까지 떨어졌던 예레미야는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 의해 석방되고 후대를 받습니다. 물론 예레미야의 석방은 일시적 구원입니다. 그 역시 유다민족과 다윗의 왕조의 멸망이라는 파국적 재앙에서 자유로울 수는 없었습니다. 사십 장에서 사십사 장에 나오는 이야기들은 예레미야의 고난이 그가 선포한 심판 예언의 성취로 끝나지 않았음을 보여줍니다. 유다와 예루살렘의 여호와의 심판을 선포한 예레미야는 끝까지 유다 백성들과 함께 멸망의 무거운 짐을 집니다. 예레미야의 활동을 알고 있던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은 친위대장 느부사라단에게 예레미야를 석방에 환대하고 그의 요구를 다 들어줄 것을 명령합니다. 예루살렘을 점령한 느부사라단은 느부갓네살 왕의 지시에 따라 사람들을 보내 시위대 뜰에서 예레미야를 데려다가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 맡겨 집으로 돌려보냅니다. 시위대 뜰에 머물던 예레미야가 석방돼서는 백성 가운데 머뭅니다. 예레미야가 물러나 있지 않고 두려움과 절망감에 사로잡힌 사람들과 함께합니다. 그다랴가 예레미야를 데리고 간 그 집이 누구의 집인지는 불분명합니다. 예레미야의 집도 가능하지만 그다랴에게 맡겨 데려가게 했음은 그다랴와 관련된 집임을 시사해줍니다. 사십 장 오 절에 따르면 그다랴는 바벨론 왕이 유다 총독으로 세운 인물입니다. 그다랴는 예레미야를 새 행정부가 들어선 집으로 데려간 것 같습니다. 그다랴의 아버지 아히감은 예루살렘의 고위 관료로 요야김의 위협으로부터 예레미야의 생명을 보호해 주었습니다. 십오 절에서 십팔 절을 보겠습니다. 십오 절에서 십팔 절은 에벳멜렉의 구원입니다. 시위대 뜰에 구금된 예레미야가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명령으로 석방된 이야기 다음에 갑자기 구스인 에벳멜렉의 구원을 약속해주는 말씀이 나옵니다.
예루살렘이 함락당하기 이전의 시점으로 돌아갑니다. 십오 절에 따르면 예레미야가 아직 시위대의 뜰에 갇혀있을 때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합니다. 삼십팔 장 칠 절에서 십삼 절에 따르면 왕의 아들 말기야의 구덩이에 던져져 생사의 갈림길에 있던 예레미야가 왕궁 내시 구스인 에벳멜렉의 적극적 개입으로 구출돼 시위대 뜰로 옮겨집니다. 내용상으로나 시간상으로나 여기보다는 삼십팔 장 칠 절에서 십삼 절에 위치하는 것이 더 자연스러워 보이지만 에벳멜렉에게 주는 구원의 약속이 의도적으로 예레미야의 석방기사 다음에 놓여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서에서는 에벳멜렉의 구원 약속만 나오고 약속에 따라 그가 구원을 받았다는 이야기나 언급은 없습니다. 구원 약속의 성취를 보여주기 위해 예레미야의 석방기사 다음에 놓인 것입니다. 예레미야에게 나타난 약속의 성취가 에벳멜렉에게 약속으로 주어진 구원의 성취를 보장해 주는 것입니다. 예레미야가 구스인 에벳멜렉의 도움으로 사지에서 벗어나 시위대들에 머물고 있을 때 여호와의 말씀이 내립니다. 말씀은 에벳멜렉에게 주는 구원의 약속입니다. 예레미야를 반역자로 처형하려는 고관들의 강압적 요청을 왕이 승인했기에 예레미야를 위해서 나선다는 것은 목숨을 내놓는 위험한 일이었습니다. 특히 그 사람이 이방인이라면 죽음을 자초하는 행동입니다. 고관들의 불의에 맞서 여호와의 예언자를 살린 에벳멜렉의 헌신이 여호와에 의해 인정을 받는 것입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에벳멜렉에게 가서 당신께서 주시는 구원의 약속을 전하게 하십니다. 약속에 앞서 예루살렘의 멸망의 날이 왔음을 알려줍니다. 에벳멜렉은 왕궁 내시였기에 바벨론 군대 칼을 피하기에는 현실적으로 거의 불가능했습니다. 예레미야에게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하리라는 약속을 주신 여호와께서 에벳멜렉에게도 약속을 주십니다. 내가 그날에 너를 구원하리니 내가 그 두려워하는 사람들의 손에서 넘겨지지 아니하리라. 시드기야 왕은 바벨론 왕의 손에 넘겨지는데 그의 시종인 에벳멜렉은 대적의 손에 넘겨지지 않습니다. 본문에서 내가 두려워하는 사람들은 유다의 고관들도 가능하지만 성의 함락이라는 가까운 문맥을 고려한다면 바벨론 군대를 가리키는 것 같습니다. 십팔 절은 내용상 십일 절의 반복으로 구원 약속의 확실성을 강조합니다. 십팔 절은 여호와께서 에벳멜렉을 구원하시는 이유에 해당합니다. 이는 네가 나를 믿었음이라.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사람이 복을 받듯이 이방인 에벳멜렉이 복을 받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목숨을 걸고 하나님 말씀을 전한 예레미야는 석방되고 선대를 받게 됩니다.
예레미야의 말을 듣고 먼저 항복한 이들이 선지자에 관해 바벨론에게 말해준 것 같습니다. 유다 방백들에게는 배척을 받았지만 바벨론의 시위대장과 모든 장관들의 호의를 받으며 안전하게 보낸 것입니다. 선지자를 통해 예언하신 말씀이 성취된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 말씀을 붙들고 마지막 때 하나님을 찾지 않는 이때에 주님을 찾고 주의 길을 가는 백성이 되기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의 약속과 경고가 반드시 성취되는 것을 믿습니다. 그 말씀을 붙들고 오늘도 그 말씀을 부여잡고 살아가는 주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